안녕하세요. 이병옥골프학교 OKSWING 골프 아카데미 옥선생입니다. 오늘 옥스윙 숏게임 8교시째입니다. 옥스윙 어프로치는 이제 6교시로 끝났고, 이제 옥스윙 7교시부터 퍼팅이 시작이 됐어요. 그래서 7, 8, 9, 10 이 네 번에 걸쳐서 이제 퍼팅을 여러분께 소개를 해 드릴 텐데, 지난 시간에 퍼팅 스트로크에 대해서 알려드렸어요. 기본적인 셋업 형태, 그리고 그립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을 드렸는데요. 오늘은 실제로 필드에 갔을 때 여러분들이 왜 스트로크가 되지 않는지, 그리고 어떠한 연습이 부족했기 때문에 실제로 아무리 잘 그 라인을 놔준다 하더라도 아니면 에이밍을 잘한다 하더라도 칠 수가 없었는지 그 점을 설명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런데 퍼팅만큼 답이 많은 게 없어요. 어떤 내용인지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제가 실내에서 레슨을 할 때 가장 아쉬운 부분이 이제 퍼팅이에요. 퍼팅인데 제가 멤버십 영상에 가서는 추가 영상으로 해서 제가 올려놓은 게 있어요. 통합 멤버십 여러분들만 볼 수 있는 영상이 올라가 있는 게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라스베가스에 가서 퍼팅에 대해서 뭐 퍼팅 스트로크, 그리고 퍼팅 뿅점, 그 다음에 369 그런 걸 올려놓은 게 있거든요. 그래서 통합 멤버십 여러분들은 가셔서 보실 수가 있으니까 그 실외에서 촬영했던 걸 꼭 참고를 하셔야 됩니다. 이건 이제 그 옥스윙 아카데미의 그 커리큘럼의 일환으로서 설명을 드리는 거니까 오늘은 약간 이론적인 거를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이 필드에 갔을 때 뭐 사실 연습 안 하고 치는 분들이 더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오늘은 좀 진지해서 처음에 이제 tee off 하기 전에 기다리잖아요. 앞팀이든 뒷팀이든 뭐 두 팀이 있건 세 팀이 있건 기다린단 말이에요. 그때 퍼팅 그린에서 퍼팅 연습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있어요. 그러면 제일 먼저 퍼팅 그린으로 가면 대체로 뭐냐면 홀이 어디 있는지를 먼저 찾는다. 이렇게 홀이 어디 있는지를 찾아요. 그래서 그 근처에 다 모여 있어. 그리고 뭐 퍼팅 그린에 공 거기다 이렇게 뿌려놓은 게 있으면 그거 가지고 거기 또 다 모여 있어. 그런 면에서 좀 연습하기 좋긴 해요. 그런데 진정한 꾼들은 무슨 연습을 하느냐? 딱 아무도 없는 평평한 곳을 일단 찾습니다. 거기에 홀이 있건 없건 그게 중요하지 않아요. 그래서 딱 보면 처음에 저는 어떤 연습을 늘 권장하냐면 30cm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30cm. 근데 어떤 분은 퍼팅 스트로크 이렇게 돼 있는 분들도 있을 거고, 뜨어. 어떤 분들은 이렇게 하는 분도 있을 수도 있고, 뭐 퍼팅에 대한 셋업은 비슷하긴 하나 다 각각이겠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아무리 라인을 잘 놓고 아무리 거리를 잘 맞춘다 한들 그쪽으로 똑바로 못 치면 무슨 의미가 있냐 이거예요. 그래서 거리 맞추기 이전에 공을 맞추는 연습을 먼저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똑바로 칠 수 있는 그 잠자고 있는 능력을 빨리 깨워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연습에 내가 이 풀스윙에 대해서는 좀 실력이 있어가지고 딱 갔더니 완벽해. 티샷 좋았어. 세컨 샷 해서 2m 옆에 붙였는데 버디 펫 딱 했는데 똑바로 치는 능력이 없어서 이쪽으로. 그런데 이건 아쉬워할 부분이 아니에요. 왜냐면 퍼팅만큼 미세한 게 없어요. 저는 골프에서 가장 무서운 단어가 두 개가 있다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저는 한 개가 제일 무서워요. 두 개가 아니고 다 한 글자예요. 첫 번째, 공 또는 볼, 공이에요. 두 번째는 홀 아니면 홀컵 그러잖아요. 아니면 컵. 홀이 저는 제일 무서워요. 저는 골프에서 홀이 제일 무서워요. 그래서 여기서 딱 보면 어떻게든 가면 퍼팅은 굴려보고 가려고 그래요. 그래서 공 맞추고. 그런데 공 맞출 때의 공식은 뭐냐면 공이 맞은 다음에 20cm 이상 벌어지면 안 돼요. 가령 여기서 이렇게 때리면 확 지금 서로가 멀리 가버렸죠? 이건 퍼팅이 아니에요. 똑바로 밀 수 있는 연습은 되었지만 내가 거리 조절을 하려는 그 준비를 하는 데 있어서는 바람직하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디든 그린에 올라가면 그냥 공을 갖다가 30cm부터 시작을 하세요. 이렇게 서도 좋고 이렇게 서도 좋고 어떻게 되니까 이렇게 해서 공을 계속 맞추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셋업을 똑바로 하려고 처음엔 노력하지 않아도 돼요. 그냥 대충 서서 여러분들 그쪽으로 칠 수 있는 감이 있느냐, 내가 왜냐면 이렇게 틀어서 연습을 해봐도 괜찮아요. 내가 이렇게 할 수 있느냐 이런 거. 그런데 억지스럽게 이렇게 틀어서 할 필요는 없지만 이렇게 자유분방하게 그냥 귀찮은 식으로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더라도 쳐서 칠 수 있는 느낌이 있다고 판단이 되면 그때부터는 이제 셋업을 정확하게 만들어 가세요. 여러분들이 평소에 하는 대로. 그래서 쭉 놓고 이쪽 쳐서 이 공을 맞출 수 있는지, 그리고 또 가서 여기 이제 제가 발자국 아무래도 체중에 많이 눌리니까 이제 브레이크 생기기 시작해요. 가서 얘를 맞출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를 계속 노는 거예요. 막 어디든 이렇게 해서 또 놓고 지금 이제 셋업을 해야 되겠죠. 셋업 하라고 그랬으니까 가서 딱 쳤을 때 또 맞는지. 그런데 여기에서 내가 공을 맞았다고 또 좋아할 게 아닌 게 뭐냐면 30cm에서 공을 쳤는데 이렇게 옆으로 빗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30cm인데. 그러면 이게 3m가 간다고 하면 지금 한 2, 3cm가 벌어졌다고 생각하면 3m가 가면 훨씬 더 쭉 벌어져가지고 미스샷을 유발할 수 있잖아요. 미스펫이라든지. 그러니까 꼭 여기서는 정확한 hitting이 될 수 있게끔, 이것도 지금 옆으로 튀었잖아요. 이런 거를 한 1m 내에서 계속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계속 어떤 거건. 그래서 뭐 역그립이건 아니면 뭐 클로 그립이건 우리 집게 그립 있잖아요. 여러분들 하시는 어떤 그립의 형태건 간에 똑바로 밀 수 있는, 맞추지도 못했네. 이러한 연습을 꼭 하셔야 돼요. 그러면 뭐 30cm가 됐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에 나가서 1m로 벌려보는 거예요. 1m. 그래서 1m로 벌려서 또 쭉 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쳐보고, 그 다음에 뭐 1.5m, 2m 이제 그런 식으로 가요. 그러면 굉장히 날카롭게 붙는 구간이 생겨요. 어느 날은 2m짜리를 굉장히 잘 맞추는, 왜냐면 그린 스피드와 내 스트로크의 상관관계도 있지만 그렇게 맞는 게 나오거든요. 그럼 거기까지가 여러분이 그날 한번 승부를 진짜 제대로 볼 수 있는 구간이에요. 정말 이거는 클러치 펫이 가능한 구간이에요. 근데 뭐 3m까지 나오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3m를 막 치기만 하면 갖다 공을 맞추는 그런 사람이 별로 없어. 근데 한 2m 정도는 어느 정도 확률 50% 이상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컨디션이 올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때는 2m 안쪽. 그럼 내가 2m 안쪽이 클러치 존이라고 내가 만들어진다고 하면 어프로치 할 때 굳이 핀에 붙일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그러니까 한 2m 안쪽만 들어가라 하고 어프로치를 하면 오히려 붙이려고 안 했던 어프로치가 더 붙는 경우가 생겨요. 그러면 어프로치가 좋아지면 나 뭐 어프로치 자신이 있으니까 아이언 뭐 갈기지 뭐. 그리고 드라이버. 근데 아이언까지는 상관관계가 있는데 아이언이 자신이 있으니까 드라이버를 갈긴다? 아니에요. 드라이버는 갈기는 채가 아니라 무조건 살려야 하는 채예요. 그래서 그날 컨디션이, 드라이버 컨디션이 조금이라도 안 좋으면 무조건 세게 가지 말고 부드럽게, 왜 아이언 컨디션이 좋으니까 드라이버를 부드럽게 쳐서 일단 페어웨이나 뭐 퍼스트 컷 러프, 뭐 세미 러프라고 그러잖아요. 세미 러프에 들어가서 그냥 공을 칠 수 있는 정도만 만들어주고 그 다음 아이언 들어갈 때는 과감하게 들어가주면 그린에 올라가지 않는다 하더라도 내가 어프로치 감각을 2m 안에만 붙이면 되니까 굉장히 자신 있게 갈 수가 있잖아요. 그렇게 게임을 푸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좀 아쉬운 부분은 뭐냐면, 아이고, 그래서 제가 좀 아쉬운 부분이 뭐냐면, 제가 필드에 갔는데 퍼팅 그린에서 이렇게 연습하는 분이 거의 없고 그냥 좀 홀에다가 집어넣고 안 들어가면 또 막 하나 들어가면 또 한번 두리번 거리죠. 사람들이 다 봤나 집어넣는 거? 이런 경우도 있죠. <laughs> 그쵸? 그래서 그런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근데 실질적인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거보다 이제 더 좀 정확한 연습은 선수들 같은 경우 티를 꽂죠. 그래서 티를 때리는 연습을 해요. 왜냐면 티라는 건 무슨 의미가 있냐면 공은 홀의 의미가 있지만 티라는 건 브레이크 포인트가 의미가 있어요. 브레이크 포인트라는 건 뭐냐면 컵이 있으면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휜다. 경사가 이렇게 돼서 여기가 이제 컵으로 이렇게 휜다라고 하면 여기까지만 치면 되겠다라는 그 딱 점이에요. 그게 이제 티라고 생각을 했을 때 거기까지만 쳐주면 나머지 경사에 따라서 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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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서 딱 들어가는 그걸 이제 브레이크 포인트라고 하는데 여러분들은 지금 브레이크 포인트까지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그만한 스피드가 나오는 골프장도 적을 뿐더러 브레이크 포인트를 찍어서 정확하게 운용을 할 수 있는 분들이 없어요. 이렇게 많이 없어요. 그러니까 일단은 공을 치면서 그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다음 시간에는 그 369라는 것도 이제 알려드리고 그럴 텐데, 여기에서 이제 지금 3m란 말이에요. 3m인데 쭉 보면 내가 공치기를 했으니까 가서 이렇게 쳤을 때 그쪽으로 가는지 이제 이런 거. 지금은 뭐 지금도 좀 강하게 들어갔지만 놓고 공치기를 들어가는 거예요. 저게 이제 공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앞에 가상에 이제 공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공치기, 저 컵이 그냥 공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공이라고. 그러면 훨씬 더 좋은 결과를 뽑아낼 수 있으니까 늘 라운드를 하기 전에는 공치기 하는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이거는 그냥 하나의 스트로크 개념 차원에서 설명드린 거니까 꼭 연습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멤버 영상 이어갑니다. 그래서 위에 보시면 멤버십이라고 써 있고 또는 일반이라고 써 있습니다. 그래서 그 멤버 여러분들은 멤버십이라고 써 있는 영상을 보셔야 계속 이어지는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거리 맞추는 방법에 대해 설명을 드릴 텐데, 여기서 멤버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실내에서 드리는 내용은 이론적인 내용을 좀 주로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근데 이 내용이 지금 멤버십 영상에 제가 실외에서 찍었던 내용으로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그 멤버십 영상에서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거랑 이렇게 함께 보셔야 돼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학기가 진행이 되더라도 제가 실외에서 멤버십 영상을 별도로 또 제작을 할 텐데, 일단은 그 영상을 참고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멤버 영상 계속 이어갑니다. 지금까지 이병옥골프학교 OK스윙 골프 아카데미 옥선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